Cedarwood 오일은 삼나무 목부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로 따뜻하고 깊은 나무향이 나고 주로 수증기 증류법을 이용해 얻으며 아틀라스 cedarwood, 버지니아 cedarwood 등 종류에 따라 향과 특성이 조금씩 다릅니다. 심신 안정 및 스트레스 완화에 효능이 있고 묵직하고 따뜻한 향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안정감을 주어 스트레스, 불안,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명상이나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. 호흡기 건강 증진 기능과 함께 가래 배출을 돕는 거담 작용이 있어 기침이나 만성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따뜻한 물에 희석하여 증기를 흡입하면 좋습니다. 천연 방충제 및 방부제 역할도 합니다. 나무 향이 해충, 특히 좀벌레나 나방을 쫓는 효과가 뛰어나 옷장이나 신발장에 솜에 떨어뜨려 넣어두면 좋습니다.